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월요일입니다. 새로운 하루를 시작해야 되는 멋진 날이죠. 지금 여러분들은 출근하는 길에 뭔가 월요병에 휩싸이고 있을지도 모르겠어요. 제가 당분간 계속 이 월요병에 대한 이야기를 언급하는 이유는 아직 여러분들의 생각이나 <laughs> 마인드나 습관이 이 옛 습관을 아직 버려버리지 못했을 것 같아서 그래요. 그러니까 당분간은 제가 월요병에 대한 이야기를 좀 더 하겠지만은 어서 월요일이 더 이상 힘든 날 또는 괴로운 날, 아 정말 미치겠다, 퇴사하고 싶다 <laughs> 이런 게 아니라 새로운 뭔가 기대와 도전이 되는 그런 하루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제가 이번 주부터는요, 우리 구독자분들의 사연과 함께 저의 생각을 좀 말씀드리려고 그래요. 자, 오늘 사연은요, PYJ님의 사연입니다. 제가 뭐 성함을 다 공개할 수는 없고 너무 아주 디테일하게 보내주셨는데 제가 다 읽으면 너무 길기 때문에 제가 이 구독자분의 사례를 요약을 좀 해드릴게요. 요약을 해서 말씀드릴 테니까 여러분의 상황과 어떤지, 여러분이라면 오늘 제 이야기를 들으면서 뭐라고 조언을 해주실 건지 스스로 출근길에 한번 되뇌어 보세요. 그리고 아, 이분에게 나는 이렇게 하겠다고 댓글로 <laughs> 한번 남겨보시고 저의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보시는 것도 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왜냐면 이게 한번 내가 생각해본 거를 먼저 적어보고 이야기 누군가에게 조언을 해줘보는 거하고 그냥 제 이야기를 일방적으로 듣는 것은 분명히 다를 겁니다. 자, PYJ님의 상황은 뭐냐면요. 지금 이분은 공공기관에 근무하고 계십니다. 뭐 경력이 있으시고요. 지금 이직에 대한 고민이에요. 월요일 아침부터 이직에 대한 고민을 참 얘기하려니 좀 그렇지만은 어쨌든 이게 우리 삶의 목표와 관계가 있어요. 현재 직장에 대해서 굉장히 만족하신 상황입니다. 근데 배치가 너무 자주 바뀐대요. 근무지가 자주 변경되는 상황인데 이게 지속되면요, 거주지도 옮겨야 되는 거야. 근데 남자친구랑 지금 굉장히 장거리 연애 중이신가 봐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이거 자체가 너무 괴로워. 거주지가 또 계속 바뀌면은 아, 결국에는 주말 부부를 할 것 같은 거야. 계속 이렇게 다녀야 되는가? 이런 고민이 있으신 거예요. 그래서 이분이 고민 끝에 다른 공공기관으로 이직하려고 지금 고민하고 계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지원하려고 하는 회사는, 지원하려고 하는 곳은 거기도 이동이 많은, 대부분 순환보직이잖아요, 공공기관이. 근데 대부분의 이 배치받는 곳이 수도권 내에 있고, 그것도 뭐 이제 뭐 왔다 갔다 하더라도 어쨌든 출퇴근은 가능하다. 근데 이제 한 가지 걸리는 거는 직무가 악성 민원이 좀 강하대요. 그리고 뭔가 그동안에 그래도 쌓아왔던 커리어라는 게 있는데 이게 전혀 반영이 안 될 것 같아서 아쉬운 점이 있다. 자, 경력인가 가족인가, 혹은 지금 있는 곳에서 더욱더 커리어를 쌓는 게 좋을까, 아니면 혹여라도 주말 부부를 불사하고서라도 지금의 어떤 내용들을 만들어가는 게 좋을까. 자, 이런 고민 가운데 계신 겁니다. 자, 여러분들은 뭐라고 조언을 해주시겠어요?
저는 이 주제가 월요일, 그러니까 목표와 시간 관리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아젠다가 될 수 있겠다 생각이 들어서 오늘의 영상을 이 주제로 뽑았습니다. 자, 일단 지금 이분의 고민은 이직 고민인데요. 이거는 뭐 저보다는 면접왕 이형님이 좀 더 잘 해주실 수 있을 것 같은데 일단은 <laughs> 제 통박으로 의견을 좀 드려볼게요. 일단 문제를 조금 더 simplifying 해야 됩니다. 항상 여러분들 고민을 할 때, 아, 이건 이렇고 저건 저렇고 이건 이러니까 어려워 이러면요, 아무것도 못해요. 그게 아니라 가장 중요한 거가 뭐냐라는 거는 확 좁혀놓고 그 중에 조금이라도 더 나은 가치가 뭐냐를 선택해야 심플해집니다. 그래야 사람이 고민의 시간을 줄일 수 있고 효과적인 의사결정을 할 수 있어요. 자, 지금 이 PYJ님의 고민은요, 사실 따지고 보면 경력의 문제는 저는 아닌 것 같아요. 그것보다는 사실 나의 시간을 어떻게 쓸 것이냐, 특별히 가족과의 시간에 대한 고민이 있으신 것 같아요. 경력은요, 사실 따지고 보면 공공기관에서 공공기관으로 가는 거기 때문에 이거 자체가 뭐 커리어에 어마어마한 미스가 생긴다거나 뭐 아니거나 이런 건 아닌 것 같아요. 결국에는 공공기관이라는 특성 자체가 물론 이제 특수직 같은 경우는 좀 다르겠지만 어떤 직무의 전문성도 물론 있을 수 있으나 공공기관에 대한 이해, 기준과 절차, 프로세스, 관계성 이런 게 굉장히 실제적으로 중요한 곳이죠. 그러니까 제 생각에는 이미 거기에서 뭔가 경력도 쌓으셨고 여러 가지 절차에 대한 이해가 있으시다면 뭐 이직하셔도 처음에는 뭐 그런 것도 인정 못 받을 수 있겠지만 금세 적응하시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전문성이나 커리어 때문에 지금 이 고민을 한다라고 생각하시는 거는 아닌 것 같고요. 지금 뉘앙스를 잘 들어보면요, 주말 부부, 그리고 지금도 2시간 넘게 남자친구분이랑 이렇게 거리가 있으신가 봐요. 그러니까 지금도 만나기가 쉽지 않은 거야. 결혼해서도 이렇게 살고 싫다는 거잖아요. 그죠? 그러면 저는 이거는 아주 명백한 것 같아요. 그냥 가족과의 관계를 선택하시는 게 맞습니다. 물론 아직 결혼을 안 하셨겠지만 지금 벌써 거기에 대한 두려움이 있으신 거예요. 여기에서 계속 일하시면서 커리어를 쌓을 수도 있는데 그렇게 쌓아서 갈 수 있는 커리어를 얻을 수 있는 게 뭐냐? 우리는 이거를 생각해 봐야겠죠. 연봉이냐, 아니면 사회적 지위냐, 아니면 나의 어떤 자존감이냐, 뭐 이런 문제일 것 같은데 지금 이 구독자분의 사연을 보면 가족과의 관계, 가족과 함께 보내는 시간이 굉장히 중요하신 분 같아요. 사람마다 가치관이 다르기 때문에 뭐가 맞다고 말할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 이 구독자분에게는 그냥 당연히 이직을 하셔라. 그리고 그렇게 막 정말 주말 부부 이거는 <laughs> 너무 안타까운 일이잖아요. 그래서 직무 전문성은 또 이직을 하셔서 거기에서 쌓아가시면 될 것 같아요. 결국 직무에 대한 전문성이라는 게요, 모든 게 똑같습니다. 공공기관도 그렇고 일반 사기업도 그렇고 다 마찬가지인데 주어진 일에서 성과를 낼 수 있냐, 이게 가장 중요한 이슈더라고요. 그러니까 커리어라는 너무 디테일에 매이지 않고 가치에 맞는 선택을 했으면 좋겠어요. 자, 오늘 이 구독자분의 사례를 보면서 제가 여러분께 꼭 정리해드리고 싶은 게 한 가지 있습니다. 바로 삶의 목표예요.
여러분들의 목표는 뭘까요? 자, 이 목표가 뭘까요? 라는 것 안에 우리는 어떤 고민을 해야 되냐면요. 한 단계 더 들어간 고민을 하셔야 됩니다. 바로 10년 뒤 여러분의 목표가 뭐냐? 지금 여러분의 삶은 여러분의 시간과 어떤 상태와 프로세스는 거기에 맞는 삶을 살고 있는가? 거기에 한 걸음이라도 다가가고 있는가? 이런 걸 고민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런데 이 10년 뒤 삶이란 게 대체 뭐냐? 여러분 잘 모르겠죠? 정의하기 좀 어렵죠? 아, 누구나 그럴 거예요. 저도 그래. 10년 뒤 아직 내일 일도 나 몰라요. 무슨 10년 뒤야. 그런데 이 10년 뒤의 삶이라는 걸 제가 조금 더 구체화시켜서 말씀드리면요. 바로 여러분의 라이프 스타일입니다. 연봉 아니에요. 직급 아니에요. 포지션 아니에요. 뭐 어떤 집 이런 거 아니에요. 여러분의 라이프 스타일. 나는 어떤 삶을 살고 있고 나의 시간은 어디에서 가치를 느낄 거고 나의 가족과의 관계는 어떨 것이냐. 이 라이프 스타일이 여러분의 목표가 되어야 됩니다. 돈은요, 라이프 스타일과 연결이 될 때도 있고 안 될 때도 있어요. 돈이 없이도 의미 있는 라이프 스타일을 만들어갈 수도 있고요. 돈이 아무리 많아도 그냥 그 삶에 매여서 라이프 스타일이라는 것 자체가 존재하지 않을 수도 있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꿈꾸는 라이프 스타일을 정하고 그에 맞게 여러분의 시간을 설계하는 게 필요합니다. 제가 이 구독자분에게 뭐 이것저것 따지지 말고 그냥 이직하는 게 맞겠네요 라고 말하는 거는 이분이 생각하시는 라이프 스타일, 구체적인 삶의 표상은 가족과 함께 사는 거예요. 가족과 가까운 관계 속에 살고 싶은 이분의 라이프 스타일 로망이 있는 거야. 근데 뭐 연봉이나 다른 이런 요소들 때문에 이걸 포기하지 말라는 거예요. 자, 여기까지 얘기하면 여러분들은 라이프 스타일이 있나요? 라는 생각이 들겠죠. 나의 라이프 스타일은 뭐지? 나는 라이프 스타일을 정의할 수 있나? 이런 고민이 있으실 거예요. 그래서 저의 라이프 스타일을 예시로 설명을 드려볼 테니까 여러분이 10년 뒤 목표하고 있는 그 라이프 스타일이 어떤 건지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제가 생각하는 라이프 스타일은요, 성장하고자 하는 욕구가 뿜뿜인 다음 세대, 우리 정말 저희 세대를 이을 이 다음 세대들을 키우는 어떤 그런 라이프 스타일을 살고 싶어요. 그래서 그들과 같이 시간도 보내고 같이 공부하고 같이 도전하고 뭐 이런 거예요. 제가 12월 한 달 동안 코딩에 푹 빠져 살려고 지금 시간을 사업 계획까지 지금 다 뜯어 고치고 있거든요. 그 이유가 뭐냐면 제가 결국 그런 것 기술에 대한 이해가 없고 기술을 올바로 습득하지 못하면 다음 세대들과 대화할 수 있는 접점이 없기 때문에 그래요. 회사 매출이 꺼지더라도 회사가 어려워지더라도 나에게 더 중요한 것은 그 다음을 준비하는 기술에 대한 이해와 학습, 도전입니다. 그리고 또 제가 생각하는 저의 라이프스타일은요, 그렇게 열심히 비전과 목적을 향해 달려가는 우리 다음 세대, 어떨 때는 청년이고 어떨 때는 어린아이들이 될 텐데 그 아이들에게 잘하고 있다, 계속 그렇게 가라 라고 확신과 격려를 해주는 그런 삶을 살고 싶어요.
그러려면 일단 제가 공간에 매이면 안 되겠더라고. 그래서 저희 회사의 모든 비즈니스 구조를 온라인 형태로 바꾸고 있는 거예요. 당연히 예전부터 저는 이게 하고 싶었는데 코로나 덕분에 오히려 이게 더 가속화가 됐다고 할 수 있죠. 그래서 저는요, 그런 꿈을 가진 사람들을 계속해서 네트워킹하고 만나고 재능과 재정을 연결시켜야 돼요. 그래서 저는 정말 어린 다음 세대 아이들 또는 청년들, 그리고 저희 같은 사회의 허리층이 될 만한 세대, 그리고 어르신 세대를 계속해서 연결하는 것이 저의 굉장히 중요한 목표이고 시간의 초점입니다. 그래서 저는 언젠가 이 대한민국의 다음을 이끌어갈 지금은 10대 정도, 지금 한 10살 전후에 있는 아이들과 아이들을 위한 학교를 만들고 싶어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지금 고민하고 생각하고 구체화시키는 작업들을 하고 있고요. 제가 맨날 사업 영역에 대해서 부동산, 건설, 학교, 미디어, 콘텐츠, 플랫폼, 시스템, IT 막 이런 것들을 다 고민하는 이유가 뭐냐면 결국에는 그런 라이프 스타일을 꿈꾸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제가 왜 시간을 들여서 공부할까요? 제가 사업하기도 바빠 죽겠는데 <laughs> 왜 나의 시간과 경영의 구조까지 뜯어고치면서 그런 것들을 하고 있을까요? 저의 10년 뒤 라이프 스타일, 구체적인 표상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 월요일입니다. 여러분이 생각하시는 여러분의 10년 뒤 라이프 스타일은 구체적으로 어떤 모습인가요? 여러분은 어떤 의사결정 기준을 가지고 오늘 하루를 보내실 건가요? 여러분의 시간은 그 삶에 얼마나 더 다가가고 있을까요? 자, 오늘 하루 여러분들의 시간을 계획하시면서 여러분의 10년 뒤 여러분 삶의 이상적인 라이프 스타일을 그려보세요. 오늘 출근길에 그걸 한번 적어보시고 또 그거를 이 영상의 댓글에 꼭 달아보시기 바랍니다. 저도 여러분들의 이상적인 라이프 스타일을 보면서 함께 격려하고 여러분과 함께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을 마치면서 저는 여러분에게 이 질문으로 마치겠습니다. 여러분의 10년 뒤 목표는 무엇입니까?